요즘 결혼 응원하는 요즘 웨딩 라디오.
안녕하세요. 요즘 사람들의 요즘 결혼을 응원하는 요즘웨딩 라디오.
요즘 신부 지원하는 요즘 웨딩 라디오.
저는 라디오 DJ 웨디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혼 준비를 하면서 고민하시는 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막막하고 이게 나한테 정말 어울리는 건지도 알쏭달쏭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스드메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만일 스드메를 한다면 어떤 스튜디오, 어떤 메이크업, 어떤 드레스가 나한테 찰떡궁합인지 기준을 잡기가 참 어렵죠. 웨딩드레스만 하더라도 종류도 많고 드레스 피팅에도 돈이 들어가는데 막상 피팅과 웨딩 촬영 전에 이게 내 웨딩드레스다 하고 명확하게 알기는 어려워요. 웨딩 플래너의 감각적인 감각과 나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선택하지만 정작 내 얼굴형이나 체형, 분위기에는 맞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죠. 여러분의 선택을 전문적이고 객관적으로 확인할 기회는 사실 웨딩 서비스 현장에서는 흔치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부님들의 고민을 해결해줄 솔루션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Rarelee 웨딩 스타일 컨설팅 서비스예요. 저희 요즘웨딩이 유튜브에 77만 구독자를 보유한 뷰티 컨설턴트 Rarelee와 함께 만든 역작입니다. 퍼스널 분석부터 스타일 추천까지 한 번에 가능한 Rarelee 웨딩 스타일 컨설팅 서비스. 빠밤. <laughs> 사실 여러분, 웨딩드레스만 하더라도 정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저는 결혼 전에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드레스 라인별로 A라인, 벨라인, 머메이드, 엠파이어, H, 볼가운 등등등 있고요. 엄청 다양한 드레스가 이렇게 분화가 됩니다. 여기에 넥라인이나 숄더라인, 슬리브 스타일, 볼레로, 베일까지 조합하면 정말 무한대 웨딩드레스 스타일이 만들어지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복잡다단한 웨딩드레스도 저희 웨딩 스타일 컨설팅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딱 고객님께 어울리는 스타일로 전문적인 추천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감각이나 느낌으로 추천하는 게 아니라 얼굴형, 체형, 비율, 전반적인 분위기를 바탕으로 좀 객관적으로 어울리는 스타일을 분석하고 그 분석을 바탕으로 또 결혼 준비를 진행할 수 있더라고요. 단순 얼굴형과 체형이라고만 하면 너무 간단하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살짝 Rarelee에서 분석해주는 서비스를 살펴봤어요. 고객이 Rarelee의 사진 분석 서비스를 받으시게 되면 얼굴형이랑 목의 길이, 그리고 목과 어깨선의 균형을 다 수치적으로 분석해서 고객한테 어울리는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스타일, 헤어스타일 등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체형을 분석할 때도 상체, 허리, 골반 비율을 바탕으로 고객의 유형에 맞는 웨딩드레스 실루엣을 추천해줍니다. 저도 예전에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고 제가 사계절 중 어떤 계절의 색을 가지고 있는지, 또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이걸 알게 됐는데요. 알고서 제가 옷을 입으니까 조금은 제 스스로도 만족스럽고 다른 사람들도 실제 그 색이 어울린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이렇게 결혼 준비 전에 먼저 신부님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알면 객관적인 기준이 생기게 되고, 이 객관적인 기준으로 웨딩드레스를 선택하시거나 웨딩 메이크업을 선택하시면 훨씬 쉽고 명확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원래 Rarelee 컨설팅 비용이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제가 사이트에서 보니까 헤어랑 메이크업 기본 스탠다드 가격으로 받더라도 거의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요즘웨딩과 제휴를 하면서 웨딩 전용 서비스는 좀 가격적인 부담도 줄어든다고 하니까 괜히 자신에게 맞는 드레스를 알아보려고 드레스 피팅비를 여러 번 사용하시느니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알고 드레스 피팅비를 아끼는 것도 좋은 대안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물론 어느 쪽을 선택하시든 다 우리 고객님의 선택이 맞는 거예요. 혹시 자신의 스타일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결혼 준비를 하실 분들은 Rarelee 소개 페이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결혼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